와우 볼록볼록볼록대 좋아해 좋아해 토실토실 엉덩이 귀여워 귀여워 바람 타고 날아왔나 꼬마 친구들. 까딱까딱 큰 머리 최고야 최고야 띠용띠용 팔다리 깜찍해 깜찍해 구름 위로 팔짝팔짝 뛰어 올라볼까. 달님에게 달려가 뽀뽀해 달님에게 날아가 인사해 모두 하늘 향해 신나게 뛰어보자. 점점 달님에게 달려가 뽀뽀해 달님에게 날아가 인사해 함께 춤을 춰봐 신나는 후토 댄스.
인형극 타이틀 자막 나랑 같이 할래? 분홍색 무당벌레 조아가 집 앞에서 바구니에 담긴 고구마를 들여다봐요.
우와, 우와, 싹났다. 우와, 고구마 싹. 와, <laughs> 싹났다, 싹났다. 예쁜 싹, 예쁜 싹, 고구마 싹. <laughs> 이것 봐, 고구마 싹이 이만큼 자랐어. <laughs> 이거 심으면 어떻게 되게? <laughs> 고구마가 <laughs> 많아질 거야. <laughs> 신기하지? <laughs>
노란색 호랑이 아라가 집 앞 컴퓨터로 글을 쓰고 있습니다.
알아, 얘기 들어볼래?
아라야, 안녕.
안녕, 좋아.
어?
멋진 아라가.
아라, 뭐해?
어? <laughs> 재밌는 이야기 만들어.
어?
<laughs> 들어볼래?
<laughs> 재밌겠다. 근데 조아는 고구마 심을 건데 나랑 같이 할래?
지금?
응.
어떡하지? 아란 지금 재밌는 이야기 써야 하는데.
<laughs> 응, 알았어. 그럼 안녕.
아, 안녕. 고구마 이야기 써볼까? 고구마.
모야와 나도의 집 앞.
그래.
아, 어쩌지? 나도한테 이 책 읽어주기로 약속했어.
그래, 그럼.
다음에 도와줄게. 미안해.
괜찮아. 안녕.
안녕. 고구마 잘 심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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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진짜 좋아, 좋아, 좋아. 그냥 좋아, 정말 좋아. 좋은 생각하면 참 좋아, 좋아.
조아가 밭에 고구마를 심는 중이에요.
고구마에 싹이 나고 잎이 나서 주렁주렁 고구마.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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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구마에 싹이 나고 잎이 나서 주렁주렁 고구마.
어? 좋아.
어?
뭐해?
어? 아, <laughs> 시로, 안녕.
안녕.
<laughs> 좋아, 고구마 심어.
어? 고구마?
응. 아, 시로도 같이 할래?
어?
<laughs>
거기 다?
어? 어? 응.
어? 응, 힘들어. 싫어, 싫어.
어? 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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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그래. 그럼 조아가 심을게. <laughs> 조아는 힘들어도 좋아. 자, 시원한 물 먹어. <laughs> 목말랐지? 많이 먹어. <laughs> 조아가 물 주니까 좋아? <laughs> 많이 먹고 더 쑥쑥 커야 해. <laughs>
고구마 줄기와 잎이 파릇파릇 무성하게 자랍니다.
고구마야, 고구마야, 이제 다 자랐니? <laughs> 조아가 파도 괜찮지? <laughs> 자, 자.
조아가 꽃삽으로 흙을 파자 자주색 고구마들이 드러나요.
와! <laughs> 고구마다! 진짜 열렸어! 와! <laughs> 이제 먹을 수 있겠다!
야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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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만세! 좋아, 좋아, 좋아.
하늘이 주홍빛 노을로 물들고 저녁 해는 산 너머로 뉘엿뉘엿 집니다. 가로등은 환하게 불을 밝혀요. 화창한 아침, 조아가 집에서 기지개를 펴며 나와요.
모두 안녕. 좋은 아침. <laughs> 안녕. <laughs> 있잖아. 오늘이 무슨 날이게? <laughs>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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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캐는 날. 야호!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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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어? 안녕.
안녕, 좋아. <laughs> 우리 숲에 그림 그리러 간다. <laughs>
나나나나 또 재밌겠다. 같이 같이. 좋아 누나도 같이.
그래, 그래. <laughs> 알아도 온댔어. <laughs>
그런데 조아는 고구마 캐러 가야 돼.
응? 고구마? 이제 고구마 캘 수 있어?
응.
와, 고구마, 고구마, 캐자, 캐자. <laughs> 참. 근데 우리 숲에 가야 하는데.
나도. <laughs> 그래.
어떡하지? 아라가 만든 얘기 들려준다고 꼭 오랬는데.
아라 누나 기다려. <laughs> 괜찮아. 조아가 혼자 캘게.
정말?
응.
아, 정말 미안해, 좋아.
미안, 미안.
그럼 갈게.
갈게. 갈게. 안녕.
안녕.
재밌게 놀다 와. 안녕.
안녕.
이번에도 혼자네. 아! 아! 맞다! 싫어! 싫어, 싫어, 싫어! <laughs> 싫어가 있었지. <laughs> 아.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싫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싫어.
싫어 싫어 좋을 때도 싫어는 부끄러워 말 못해.
싫어.
조아가 시로의 집을 기웃거려요.
시로가 같이 해줄까?
아, 싫어. 그냥 싫어. 무조건 싫어. 다 싫어.
막 싫어하면 어쩌지? 아니야, 도와줄지도 몰라. 안에 있나? 불러볼까?
싫어, 싫어. 어? 어?
그냥 부를까? 어? 문을 두드릴까?
좋아.
시로.
안녕.
저 수레는, 시로 어디 가는 거야?
어? 어? 어?
그래. 그럼 바쁘겠구나.
어?
나중에 다시 올게.
어? 응?
좋아, 갈게.
어? 그래.
고구마는 좋아 혼자 캐야겠다.
어? 안녕.
회색 스컹크와 고슴도치 시로가 수레를 밀며 조아를 따라와요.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어? 싫어는 싫어, 싫어. 싫어.
시로, 어디 가?
나? 고구마 밭.
어? 정말? 나랑 같이 고구마 캐러?
어? 고구마 열렸다며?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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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시로 최고!
어?
좋아, 좋아! 시로 좋아!
어, 알았어, 알았어.
좋아, 좋아!
야.
고구마에 싹이 나고 잎이 나서 열렸다!
저기 나고 열렸다.
우와! 고구마다, 고구마!
와, 맛있겠다. 싫은 고구마 안 싫어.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시로 여기.
아, 아, 자, 어, 어,
좋아! 어? 와! 우리 왔어!
안녕.
많이 캤어?
우리 왔어.
뭐야, 나도 알아.
빨리 오려고 막 뛰어왔다.
빵!
나도.
그림 그리러 간 거 아니었어?
아, 여기! 좋아, 선물이야.
좋아하네. 고구마도 그렸네. 고마워. 이거 보니까 기분 정말 좋다.
이거 아라가 만든 이야기책.
어?
제목은 조아와 고구마.
와, 조아와 고구마. 너희들 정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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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정말 좋아.
고구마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주렁주렁 고구마.
빨리 빨리.
알았어.
형아, 우리 집.
모야랑 나도는 갈게.
잠깐만. 이거 줄게.
정말? 모야는 고구마 같이 안 키웠는데.
같이 같이 캐줬잖아. 자, 선물.
선물, 선물. 진짜? 고마워.
고마워. 빠이빠이. 안녕.
안녕.
가자.
안녕.
안녕.
안녕. 고구마 고마워.
조아와 아라, 시로가 조아의 집 앞에 도착해요. 조아는 아라에게도 고구마 바구니를 건네요. 셋은 인사를 나누고 헤어집니다.
와, 조아 집에 다 왔다.
자, 이제 나 간다.
근데 이거 시로 수레잖아.
어? 나중에 돌려줘.
어?
간다.
잠깐, 잠깐, 잠깐만.
어?
조아가 바구니에 고구마를 담아요.
또 하나, 또 담고.
어? 야야야, 괜찮아, 괜찮아.
어?
그냥 조아 가져.
어?
시로는 도와준 거 하나도 없어.
<laughs> 응, 이거 조아 거야.
어?
좋아할까?
응.
그래. 좋아할 거지 뭐. <laughs> 알아, 알아. 좋아할 거. 나 주는 줄 알았잖아. 시로도 고구마 좋아하는데.
나머진 다 시로꺼.
어? 이거 다?
응, 다. 시로. 고구마 좋아하잖아.
어? 아?
같이 같이 도와줘서 고마워.
고맙긴 뭘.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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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안녕.
안녕.
아니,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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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많다. 싫어? 싫어? 어?
<laughs>
좋아요!
어? 왜 다시 왔어?
싫어! 혼자 먹는 거 싫어! 우리, 자, 같이 먹자!
같이?
어?
우리도 같이 같이.
어? 어? 저기! 얘들아!
같이 먹자!
우리도 왔어.
같이 같이. 너희들도?
어. 조아랑 같이 먹고 싶어서.
나도, 나도! 좋아. 같이 같이 먹는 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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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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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도?
같이 먹으면 더 맛있지. 봄, 여름, 가을, 겨울 아름다운 별나라. 개그쟁이 후토스 태어난 별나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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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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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싫어? 아니 안 싫어. 귀염둥이 말썽쟁이 장난꾸러기. 언제나 즐거운 후토스 별나라.
애니메이션 타이틀 자막 쓰레기통. 노란색 호랑이 아라가 테이블에서 스케치북에 제 모습을 똑같이 그렸어요. 아라는 나도도 그립니다.
나도 나도.
연두색 병아리 나도가 스케치북에 열심히 그림을 그려요.
아라가 최고야.
아라는 춤을 추듯 즐겁게 그림을 그려요. 나도의 스케치북엔 빼뚤빼뚤 엉성한 그림이 그려졌어요.
<laughs> 그림은 아라가 최고야.
나도가 다시 그림을 그려보지만 여전히 엉망이에요. 나도는 아라의 그림을 헬끔거리며 그림을 그려요. 나도는 그림들을 찢어서 구긴 뒤 아무데나 던져버립니다. 아라는 종이뭉치에 머리를 맞아요.
안 돼!
아라가 나도에게 책상과 바닥에 흩어진 종이뭉치들을 쓰레기통에 버리라고 손짓합니다. 나도는 종이뭉치들을 쓰레기통 쪽으로 아무렇게나 던져요. 그러다 아라가 화를 내자 슬금슬금 뒷걸음을 쳐요. 나도는 종이뭉치들을 주워 쓰레기통에 던져요. 종이뭉치들은 쓰레기통에 맞고 밑에 떨어져요. 나도는 종이뭉치들을 계속 쓰레기통에 던지다가 하나를 쏙 넣습니다.
Oh yeah!
나도가 신이 나서 뱅글뱅글 뛰어다니는데 쓰레기통이 머리에 종이뭉치를 던져요. 종이뭉치는 아라의 머리에도 떨어져요.
아니야, 아니야.
나도가 풀이 죽어 종이뭉치들을 쓰레기통에 주워 담아요. 그리고 쓰레기통에 삐뚤빼뚤 화난 얼굴을 그려넣습니다. 쓰레기통이 나도를 퍽 걷어차서 넘어뜨려요. 나도가 발딱 일어나 쓰레기통을 찾아 쓰레기통은 나도의 얼굴에 종이뭉치를 던져요. 나도는 힘껏 걷어차고 쓰레기통은 더 많은 종이뭉치를 던집니다. 쓰레기통이 부들부들 힘을 주자 나도는 온몸으로 쓰레기통 입구를 막아요.
아이고, 아이고.
쓰레기통은 나도를 밀쳐 떨어뜨려요. 아라가 나도에게 빗자루와 쓰레받기를 건네요. 나도는 종이뭉치들을 쓸어 담아 쓰레기통으로 가지고 갑니다. 쓰레기통은 나도를 피해 콩콩 옆걸음을 쳐요. 나도가 종이뭉치를 버리자 쓰레기통은 부들부들 힘을 줘요. 나도가 뛰어들어가 입구를 막는데 쓰레기통이 종이뭉치와 함께 내뿜어요.
아라가 쓰레기통에 그려진 화난 얼굴을 발견해요.
아란 다 알아. <laughs> 아라가 도와줄게.
아라가 쓰레기통에 화난 얼굴을 지우고 있어요.
나도, 나도.
쓰레기통은 반짝반짝 깨끗해집니다.
짠!
아라는 쓰레기통에 점잖은 얼굴을 그려넣어요. 쓰레기통은 눈썹을 꿈틀거리다가 빵끝 웃어요.
아라 누나 최고야.
나도가 종이뭉치들을 쓸어 담아 쓰레기통에 버려요. 쓰레기통은 부들부들 힘을 주다가 싱긋 웃습니다. 화면 해설 제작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 연합회. 지원 방송통신위원회 방송발전기금. 글 조아영, 해설 우현주. 지금까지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 방송 KBS 후토스 잃어버린 숲이었습니다.